안녕하세요. 경아쌤이에요. 大家好，我是京儿老师。왜 한국에 오셨습니까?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왔습니다. 왜 한국 드라마를 자주 보십니까? 한국 문화를 알기 위해서 봅니다. 我们今天一起要学习的是表示为了的语尾기 위해서的用法，与动词结合使用，表示后行句行为的目的。可以省略기 위해서的서，变成기 위해。主要用于正式的场合。与名词一起使用时，用名词을 위해서。 만나다, 벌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没有尾音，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벌기 위해서。名词친구，最后一个字没有尾音，要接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가족，最后一个字有尾音，要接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动词기 위해서的前行句表示目的，后行句要写实际的行为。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한국에 왔어요. 前行句是目的，后行句是真正去做的动作。你们要注意的是，这时候前行句和后行句的主语要一样。连接语尾기 위해서跟으려고我们一起比较看看，这两个语尾都表示目的。기 위해서适合在发表作文、面试等正式场所使用。으려고常用在日常对话或口语。여행을 가기 위해서 돈을 모읍니다. 连接语尾기 위해서常常跟格式体一起使用。여행 가려고 돈을 모아요. 连接语尾으려고常用在口语上。
왜 편지를 쓰셨습니까? 为什么写信呢？向家人表达心意. 가족에게 마음을 전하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가족에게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连接语为기 위해서的서可以省略. 가족에게 마음을 전하기 위해 썼습니다. 왜 운동을 합니까? 为什么运动呢？变健康， 건강해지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합니다. 왜 돈을 모으고 계십니까? 为什么在存钱呢？交学费， 등록금을 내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등록금을 내기 위해서 돈을 모읍니다. 왜 동호회에 가입하셨습니까? 为什么加入社团呢？交朋友， 친구를 사귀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가입했습니다. 왜 외국인 친구와 자주 이야기합니까? 为什么常常跟外国朋友聊天呢？练习对话。 대화를 연습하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대화를 연습하기 위해서 이야기합니다. 왜 한국어 시험을 보십니까? 为什么考韩文考试呢？确认实力， 실력을 확인하다. 다去掉，다前一个字，不管有没有尾音，直接接기 위해서. 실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시험을 봅니다. 名词 가족, 친구. 名词后面要接 을, 를 위해서. 가족 最后一个字有尾音，要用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我们为了家人可以做什么呢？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가족을 위해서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친구, 最后一个字没有尾音，要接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我们为了朋友可以做什么呢？ 친구를 위해서 비밀을 지킵니다. 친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합니다. 这是采访学生的对话，你们先想想看答案。 안녕하세요. 공부 중에 죄송합니다. 인터뷰 해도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좋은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회사 설명회도 자주 가신다고 들었습니다. 왜 가십니까? 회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갑니다. 请你们把画面暂停一下，找找看答案。 한국 문화를 알기 위해서 한국 드라마를 봅니다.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살을 빼기 위해서 매일 조깅을 합니다. 좋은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사진을 찍습니다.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집에서 밥을 먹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한국어를 배우십니까? 大家为什么学韩文呢？有什么目的吗？我们今天一起学习的连接语为기 위해서来回答看看。我们今天一起学习的是表示目的的语为기 위해서的用法。大家辛苦了，수고하셨습니다。